예, 먼저 어저께 땡땡이 친 이유와 기타 등등에 대해서는 나중에 얘기를 하도록 하고, 어, 지금 굉장히 상황이 복잡합니다. 그죠? 정신이 없어요. 이제 월드컵 마무리에다가 서해안 연평도 교전 사건에다가 또 장갑차 여중생 사망 사건에다가 뭐 지금 복잡한 일들이 아주 마음속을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이 사건 자체를 실체를 파악한 것도 매스컴 보도만 보거나 아니면 돌아다니는 얘기를 듣기만 하거나 뭐 이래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그런 내용인데다가 또 안에다가 그 사건의 실체에다 더불어 우리의 감정상의 이런저런 아주 복잡한 문제까지 어우러져서 이 사건들에 얽힌 글들을 보고 있다 보면은 그 머릿속에서 어느 것이 진실일까 하는 그런 것들도 헷갈리지만 감정도 굉장히 뒤엉켜서요. 뭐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당연히 기분 좋은 면이 있을 수가 없는 그런 두 가지 사건입니다. 아주 어지럽네요. 그 월드컵으로 저희가 나라 분위기가 방방 뜨면서 뭐 아주 기분들은 어쨌든 좋았었는데 그런 것을 질책이라도 하듯 빨리 일상으로 돌아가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참 약한 나라고 분단 국가 꼬라지에서 너희들 정신 차려라 라고 얘기하듯이 이런 사건들이 연달아 터지고 있어요. 어, 이 사건들에 대해서 저희 고스트 스테이션에서 자세히 언급을 하거나 뭐 이런 건 아무래도 한계가 있을 것 같고 저희의 시간상의 문제라든가 뭐 프로그램의 성격도 그렇고요. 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어떤 한 가지 신문, 한 가지 매스컴 아니면 주위에 떠도는 얘기 어느 한쪽에 의존한다는 것은 지금 굉장히 헷갈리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안 보는 이만 못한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세히 여러분들이 올린 글들을 쭉쭉쭉쭉 여러 가지 글들을 다 한번 읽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보는지, 어떻게 봐야 할 것인지, 어떻게 보게 될 것인지, 또 우리가 무엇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 이 마음속에 분노라든가 뭐 그다음에 감정적으로 측은한 마음이 드는 것 이런 것은 둘째치고라도 음, 이 사건을 알기 위해서 자기들이 조금 날품을 팔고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복잡한 여러 가지가 얽혀있는 사건입니다. 지금 저희 고스트 스테이션의 자유 게시판을 쭉쭉쭉쭉 돌아다니면서 연관 글들을 읽으시면 굉장히 다양한 논조의 글들이 여러분들이 퍼온 글들이 모여 있습니다.